오늘 저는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 성공적인 인생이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짧게 생각하면 짧지만 길다면 길 수 있습니다. 인생을 뒤돌아보면 인생은 짧게 느껴지지만 앞을 보면 아주 긴 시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을 쏜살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쏜살이란 쏜 화살을 뜻합니다. 쏜살은 쏜 화살보다 매우 쏜 화살처럼 매우 빠르다는 말로 쓰입니다. 그러니 인생은 매우 빠르게 지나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에 대한 조언에 대한 책은 세상에 아주 많아서 그것을 다 읽으면 모든 인생을 다 소비해도 그 많은 책을 다 읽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사람의 인생은 비슷할 수 있지만 아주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비슷한 인생을 살아도 그 인생을 대하는 사람의 마음은 다릅니다. 그러니 사람마다 인생이 다르니 각양각색의 인생을 살아간 사람에 대한 삶을 종이에 쓴다면 다들 책 한 권 정도는 쓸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자서전을 써본다면 다 책 한 권 이상을 쓸 수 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책 한 권 가지고 안 돼서 뭐 두세 권 정도는 써야지, 어, 쓸까 말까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은 짧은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너무나 긴 스토리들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시사 다큐드라마 프로그램 중에 이것이 인생이다라는 방송이 있었습니다. 보통 방송에서 사람의 인생을 다큐로 만들 때에는 인생에 성공을 하거나 부자가 되거나 명예로운 자리에 올라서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다큐를 만들고 그것을 방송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인생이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성공을 나타내기보다는 사람의 삶 자체를 그대로 다큐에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웠던 인생도 그 다큐에 담고, 정말 질병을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것이 해결되지 못하는 것도 다큐에 담았습니다. 이처럼 사람에게 인생이란 그 인생을 잘 살았든지 못 살았든지 인생은 강물이 흐르듯이 흘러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바다의 종착점에 이르게 됩니다. 인생이 다 흘러간 뒤에 장례식장에서 그 인생을 어, 평가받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장례식장에 딱 갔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야, 저 사람 어, 인생을 참 잘 살았어. 아니면은 어, 저 사람 좀 인생을 잘 못 살았어. 이렇게 사람들이 평가를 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한 번 주어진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살 수 있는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성경만큼 사람의 인생을 지혜롭게 살 수 있게 하는 책이 없습니다. 이는 성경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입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의 목적에 부합하게 살 수 있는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이 인생에 실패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이 인생의 뒤를 돌아보아도 후회가 없고 앞을 봐도 답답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사셨습니까? 앞을 보아도 답답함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요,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십시오. 아, 내가 뒤를 보았을 때도 후회함이 없고 앞을 보아도 답답함이 없고 기쁘고 행복하다. 그러면은 아, 인생의 방향을 잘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면 잠언 이십이 장을 보니 사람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의 방향성이 제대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인생의 방향을 잡을 때 성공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성경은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라 하셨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사람들은요, 명예보다 재물을 먼저 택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에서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돈만 쫓다가는요, 결국 후회하는 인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돈이 모든 것을 다 해줄 것 같지만 돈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뭐를 쫓아갑니까? 돈을 쫓아갑니다. 성경의 탐욕은 우상숭배를 하였습니다. 인생에서 돈만 쫓아가다가 끝, 끝나는 인생은 평생 우상숭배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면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게 됩니다. 솔로몬은 세상의 재물을 구하지 않고 백성을 올바르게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은 재물을 택한 것보다 뭐를 택한 겁니까? 네, 바로 명예를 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인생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룻기에 나온 보아스는요, 기업 물을 자로 은과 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택했습니다. 자신이 손해 보더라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너진 형제의 기업을 세워주기를 원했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의 기업을 물어주려면, 친척의 기업을 물려줄, 물려주려고 하면 자기가 돈을 들여가지고 그 밭을 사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물려준 다음에 자신이 그 기업을 갖는 것이 아니고 그가 낳은 자녀에게 다시 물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손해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혼례된 나오미를 부양하는 룻에, 룻에게 은총을 베풀었습니다. 예, 룻이 얼마나 시어머니를 부양하려고 노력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한 보아스를 메시아의 계보에 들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세상에 사람 위에 사람이 없고 사람 밑에 사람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사람은 누구나 평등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아갑니다. 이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부정, 부정합니다. 사람의 조상을 뭐라고 봅니까? <laughs> 예, 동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진화론이라는 사상은 인간 평등 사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도 지으시고 부한 자도 함께 지으셨습니다. 그러니 부자라고 거만할 필요가 없고 가난하다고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습니다. 도리어 부자에게 천국 가기 어렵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가난하다고 다 천국 가는 것은 아닙니다. 천국은 가난하나 부하나 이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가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은 누가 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깨닫는 사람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멸시하지 말고 부자라고 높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삼 절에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는 자, 받느니라. 슬기롭고 지혜 있는 자는 재앙을 보면요 숨어 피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그에 더, 더 나아가 해를 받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앙이란 현재 이 세상에 일어나는 전쟁과 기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요 군인보다 민간인 사망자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세계 곳곳에는 이상기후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쟁과 기근은 사람이 숨는다고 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엄청난 고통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삼 절의 말씀은, 말씀의 재앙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에게 내리는 재앙을 뜻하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큰 재앙이 일어날 것을 하나님의 사자가 알리려 소돔 땅으로 가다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숨기지 않으셨습니까? 예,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이 어디로 갑니까? 다음으로 롯이 있는 땅, 바로 소돔 땅에 갔는데 의인이 하나도 없고 의인이 딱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롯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돔 땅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롯의 집에 있는 천사까지 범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사람들이 눈을 멀게 한 틈을 타서 롯과 그 가족들이 소돔성을 빠져나갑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 것 바라보다가 세상 재물 바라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슬기로운 자에게는 재앙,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할 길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재앙을 보고도 계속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패륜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해를 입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재앙은 누구에게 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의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보상, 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믿음의 성도는요, 겸손한 사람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리고 겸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는 겸손하고 세상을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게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보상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세상을 겸손하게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세상을 거룩하게 살면 무엇이 따른다고요? 다 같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
이 세 가지가 삼 종 세트로 따르게 돼요. 여호와를 참되게 경외하는 사람은 재물뿐만 아니라 영광 그리고 생명까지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모든 자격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재물과 영광과 생명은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오 절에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패역하다는 것은 사람이 지켜야 할 마땅한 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역한 자는요, 믿는 사람이라 믿지 않는 사람이라 공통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 그 길이 어떤 길이에요? 가시와 올무가 있는 것입니다. 자녀로 올바로 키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믿는 사람이라도 가시와 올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고 부부로서 서로 정절을 지키고 한평생 사는 것도 마땅한 도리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그 정절을 어기고 간음을 행하거나 음란을 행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패역한 자의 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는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지키지 않을 뿐더러 그것을 초계와 같이 여깁니다. 어, 초계라는 것은 풀과 티끌이라는 뜻이에요. 풀은 어떻게 됩니까? 풀을 베어놓으면 어떻게 해요? 금방 마르잖아요. 인생이 마른 풀과 같이 되는 것이고 인생이 티끌과 같이요. 바람만 한번 불면 티끌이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 버리고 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십계명의 제육에 살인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흉악한 살인범에게는 살인의 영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그 눈빛을 보면 어떻게 해요? 살인자의 눈빛을 보면 예, 무섭습니다. 그래서 악한 사단이 그 마음을 조종합니다. 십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간음을 하면 간음의 영이 그 마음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육 장에 창기와 합하는 자는 창기와 한 몸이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에 창기와 합하는 자는 창기의 저주가 누구한테 오는 거예요? 그 창기와 합한 자에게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고 그의 입은 기름을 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음녀의 입술은요, 음녀의 입술은 처음에는 꿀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미끄러운 기름처럼요, 미끄럽고 부드럽다고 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쑥같이 쓴 것입니다. 두 날 가진 날카로운 칼 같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쑥은요, 입에 아주 씁니다. 그러니 창기와 합하는 자는 그 인생이 쑥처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이 날카로운 두 날 가진 칼로 찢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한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는데 인생에서요, 건강마저 잃게 됩니다. 창기에 있던 병이 어떻게 되면 누구한테 옵니까? 창기와 합한 자에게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스올로 내려가는데, 스올로 내려간다는 것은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는 자기 스스로 가시와 올무에 들어갑니다. 삼손이 스스로 들릴라를, 들릴라가 쳐놓은 가시와 올무에 들어갔다가 머리가 다 밀리고요, 두 눈 다 뽑히고, 그런 후에야 결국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 패역한 자의 말로가 얼마나 비판한, 비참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러한 일을 멀리합니다. 믿음의 성도는 술 취하는 현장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술 취하는 곳에는 음란이 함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술 취하는 자리에 가지 않는, 그래서 술 취하는 자리에 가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세상에는 간음의 현장에 가면요, 불륜이 많다고 합니다. 요즘은요, 무슨 뭐 동해, 동호회다, 어떤 모임이다 해갖고요, 거기 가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만나가지고 불륜을 저지른대요. 그러면 그런 자리에 가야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아무리 동창회라도요, 그 속에서 간음의 현장에 있다고 그러면요, 가면 안 돼요. 무슨 동호회라고 해도요, 그곳 가운데 불륜이 있다고 하면 가면 안 됩니다.
세상에는 간음의 현장에 가, 가서요 불륜을 많이 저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 간음으로 인해 불륜이 생기면 그로 인해 생명을 쉽게 낙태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낙태된 태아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실 수 있지만 낙태를 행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자기 영혼을 지키는 자이고 자기 영혼을 지키는 자는 패역한 자의 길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믿음의 성도는 자신의 영혼뿐만 아니라 아이의 영혼도 지키는 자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것을 아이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럼 뭐 언제까지 아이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될까요? 평생 가르치면 좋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그 교훈과 훈계를 통하여 아이가 행할 길을 가르치는데 그것은 열네 살까지 꼭 이루어야 한다. 유대인들이 성인은요, 성년은 십사 세입니다. 우리나라의 성년은 언제입니까? 만 이십 세가 되는 해에 어, 성인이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언제까지요? 열네 살까지. 유대인들은 아이들이 성인이 되는 열네 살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인생을 자신이 책임지도록 맡깁니다. 보통 아이가 성장하는 열두 살까지는요, 부모님 밑에서 자라야 그 인생이 올바르게 나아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기 유학이라 하여 어린 자녀를 홀로 보내거나 기러기 아빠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해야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열두 살이 되는 때까지 부모가 옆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대로 가르치면 그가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직장에 다닌다고 아이를 뭐, 어, 잘, 어, 케어하지 못하고 잘 가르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가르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이들이, 아이들을 잘 양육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칠 절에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성경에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가난하다는 것은요, 빚진 자를 뜻하는 것입니다. 부자에게 빚을 지면 높은 이자를 물어야 합니다. 사람이 빚을 지면 가난하, 가난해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빚은 빚에 꼬리를 물고 나중에 원금보다 이자를, 이자가 더 많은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백만 원을 뭐 사채업자가 꿨는데요. 일 년이 지나니까 일억 원이 되더라는 겁니다. 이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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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사채업자들은 일별로 그 이자를 매깁니다. 그의 일수라고 하는 거예요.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는 대부분 무엇 때문입니까? 예, 빚 때문입니다. 빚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성경에 빚진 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수, 어떻게 조치를 해주시지 않으실 분들은 어떻게 해주실 수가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믿음의 성도라도 하나님 말씀 따르지 않고 빚을 지면 그 책임은 그 빚진 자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빚을 지면 빚진 자만 채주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자녀까지도 채주의 종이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일을 힘쓰는 사람이 그분의 축복을 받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팔 절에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둔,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악을 뿌리는 자의 결국은 재앙을 거두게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요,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왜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난받는 것을 왜 참고 계신지를 하나님 앞에 항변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가 얻은 결론은 결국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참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무화과나무의 잎이 마르고 포도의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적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악한 자가 득세하고 악한 권력자가 승리할 것 같지만 결국 악인의 열매는 재앙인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 기세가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오직 하나님 편에 서서 의의 길로 가야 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구 절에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선한 눈은요, 어떻게 나오는 것이냐면 그 마음에서 나오게, 나오게 됩니다. 그 마음이 선하기 때문에 그 눈빛이 뭐 한 거예요? 선한 눈빛을 내는 거예요. 사람의 얼굴 보면요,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 선한 사람은 그 눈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한 눈을 가진 자가 복을 받, 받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러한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누구입니까? 눈을 딱 봤더니 아유, 선한 눈빛이네. <laughs> 그런데 보면요, 그 눈빛을 보니까 아주 친절하고 막 상냥하게 웃는 눈빛을 가졌는데 사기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바로 가난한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은 선한 눈빛을 가진 사람이고 복을 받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성도님들, 복을 받으시고 싶으십니까? 재물의 복을 받으시고 싶으십니까? 그러면요, 가난한 사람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십시오.
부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어 보았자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부자에게 선물을 주셔봤습니까? 부자에게 선물을 이렇게 해본 적 있으십니까? 부자에게 선물하면 어떻습니까? 부자에게 선물을 주면요, 그 선물이 좋으니 나쁘니 평가를 합니다. 야, 선물을 주는데 야 이런 선물을 주냐 이거. 어? 막 그렇게 평가해. 그러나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주면 어떡합니까? 그것을 평가하기보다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줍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자와 친구가 되지 말고 가난한 자로 친구를 삼으라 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친구로 삼아야 자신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유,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고 싶어. 그리고 부해주고 싶어. 풍요해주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난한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이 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 절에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세상에는 선한 눈을 가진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이 많습니다. 거만한 것은 교만한 것이고 교만하는 것은 인생을 망령되이 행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인생을 사람입니다. 잘난 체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을 거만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 하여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곳이든 거만한 사람은 꼭 있습니다. 거만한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곳에 다툼이 쉴 날이 없고 싸움과 수욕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거만한 사람 하나를 쫓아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야, 저 사람, 저 거만한 사람이 없으면 좀 평화가 올 것 같은데 쫓아낼 수도 없어요. 거만한 사람이, 거만한 사람은 사람이 그 사람을 쫓아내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누가 거만한 사람을 쫓아내십니까? 거만한 사람을 내, 자신이 쫓아내야 될까요? 누가 쫓아내십니까? 네, 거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쫓아내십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직장에서 어려우십니까? 기도하십시오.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가정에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럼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가정에서 거만한 사람이 있으면 쫓아낼 수도 없어요. 쫓아내면 됩니까? 안 됩니까? 가정에 거만한 가족 중에서 거만하다고 해서 쫓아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주님께서 그를 꺾으시고 고칠 자는 고쳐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지혜있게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성공한 인생을 산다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인생 사는 것이 이렇게 어렵지만 믿음의 성도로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 참으로 주 안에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대로 인생의 방향을 잡을 때 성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그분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자에게 임하기, 임하기, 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은 그분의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의 방향성을 제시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